한서정공 500리터 SS기 구매문의 010-5720XXXX. 판매물품 한서정공 500리터 SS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남구미. 판매자 미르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송풍엔진 아반테감마 최신형 엔진입니다. 운반차 겸용이고요. 덤프와 리프트 됩니다. 2륜 4륜 조향되고요. 시동 잘 걸리고 엔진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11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720-4966. 한서정공 500리터 SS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